안녕하세요. 아미네입니다. 오늘은 오리고기 배추찜을 해볼 건데요. 다이어트에도 좋아요. 가시죠. 알배추 다섯 장을 썰어줍니다. 부추 한 줌을 썰어줍니다. 팽이버섯 하나를 찢어서 준비해주세요. 알배추를 깔아주고 팽이버섯을 깔아주고 위에 씻어놓은 콩나물을 올려줬어요. 훈제 오리고기를 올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부추를 올려주세요. 그리고 소주를 종이컵으로 한 컵 부어줬어요. 끓기 시작하면 가스는 중불로 뚜껑 닫고 십 분간 익혀줬어요. 아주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설탕 한 스푼, 식초 한 스푼, 간장 세 스푼, 물 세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청양고추 한 개, 마지막으로 연겨자를 넣어주세요. 쉐키쉐키 완성입니다. 오리고기랑 야채들과 같이 소스에 찍어 먹으면 담백하고 맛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간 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